안녕하세요. 국내 최저가 타이밍을 알려드리는 BABY NOW입니다. 오늘은 쿠팡 오늘만 이 가격, 육아용품 5가지 제품을 소개해드립니다. 쁘리엘르 허밍 순면 유아 누비 방수패드, 허밍 직전 22일 평균 대비 9.3% 할인된 현재 10,560원입니다. 부드러운 순면과 생활 방수가 결합되어 아이가 사용하는 공간을 안전하고 편안하게 지켜주는 방수패드입니다. 트루맘 뉴클래스 분유 2단계 800g, 1개 직전 108일 평균 대비 10.3% 할인된 현재 35,100원입니다. 아기의 성장에 맞춘 영양 설계로 소화가 편안하고 균형 잡힌 영양을 제공하는 2단계 분유입니다. 위드맘 제왕 분유 2단계 1개 750g 직전 51일 평균 대비 4.5% 할인된 현재 29,990원입니다. 부드러운 입자와 균형 잡힌 영양 조성이 아기의 건강한 성장 발달을 돕는 프리미엄 분유입니다. NEDS 브라운 저자극 도톰 엠보싱 직전 119일 평균 대비 8.5% 할인된 현재 14,900원입니다. 도톰한 엠보싱으로 자극 없이 부드럽게 닦이며 강한 흡수력으로 깔끔하게 케어할 수 있는 아기물 티슈입니다.
마더케이 멸균 구강티슈 30p, 120g 직전 12일 평균 대비 2.0% 할인된 현재 8,770원입니다. 한 장씩 멸균 처리된 순한 구강티슈로 아기 입안을 안전하고 청결하게 관리해주는 제품입니다. 더보기란 또는 아래 링크를 눌러 자세한 정보와 구매 혜택을 확인해보세요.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최신 핫딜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